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훌랄라 당진점 대표 조경환입니다. 지금 현재 창업한 지는 보름 가까이 돼가고 있습니다.
보름 동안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힘든 점도 있지만 손님들이 만족하시는 거 보면은 예, 그런 보람을 느끼고 열심히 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Last December, we would wander through the snow.
여기 손잡이는 안 뜨거워서요?
안 뜨겁네요.
네.
오, 이것 좀 봐.
치즈 흐르니까 이렇게 포크로, 죄송합니다.
얼른 먹어요?
한번 쓸게요.
난 젓가락 주면 좋은데.
젓가락 드릴까요? 나무 젓가락으로 드릴까요?
네.
이렇게 해서 위로 이렇게 해서 올려 드시면 돼요.
뜨거우니까 그런 거 아닌가?
네. 젓가락 드릴게요.
말을 너무 이쁘게 하네.
아, 친절해요?
아, 너 말을 너무 이쁘게.
예, 아가씨가 예쁘게 나와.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어머, 이것 좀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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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한 마리 드시고 다시 시키신 거죠?
네.
맛이 괜찮나요?
예, 맛있네요.
아, 치즈 엄청 많이 들었네.
네, 어우, 대단하죠?
저기 막내가 사이가.
손님들이 만족한다는 뭐 표현을 하세요?
네, 맛있다고 해주시고 뭐 전에 당진점에 하나가 있었는데 거기보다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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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분들도 있고
예. 예, 예. 아, 예전에 있었던 훌랄라보다 여기가 더 낫다고? 예. 그럼 사장님이 조리를 잘 하시는 거네요.
뭐 본사에서 가르쳐준 대로만 하는 거니까 뭐 저는 잘하고 안 하고가 없고 알려준 대로만.
예. 예.
Yeah, I know I had to go. I'm gonna miss you, but I wasn't the hero to save.
창업하셔가지고 매출은 어느 정도였었어요?
매출은 하루에 한 150에서 180 평균, 네, 그 정도 나왔습니다.
예. 요즘에 코로나라는 걸 생각하면 괜찮은 매출인 것 같은데요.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보름 동안 매출이 이렇게 뭐 추이랄까 흐름이랄까 이런 건 어땠어요?
꾸준하게 평균적으로 그 정도 됐고 지금까지는, 네, 더 지켜봐야겠지만은 지금까지는 충분히, 예, 평균적으로 잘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잘 오고 있군요. 예. 예. 매출이 그렇게 이루어진 데는 이제 사장님께서 열심히 조리하시고 손님들 열심히 응대하시고 이런 것도 있겠지만 뭐 나름 아, 홍보를 많이 하셨어요?
홍보도 있겠죠. 네, 친구들 뭐 선배들 후배들 해서 부탁을 해가지고 SNS나 뭐 이런 걸로 홍보도 하고 그렇게 해서.
예. 그게 먹혔네요, 잘.
<laughs> 아,
알 수 없죠, 사실. 그죠? 그것 때문에 온 건지 지나다니다가 훌랄라 생겼네 해서 온 건지 알 수는 없으나 그게 뭔가 작용을 하긴 했겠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이 배달 주문이 엄청 많아요, 보니까.
네, 배달 때문에 저희가 홀이랑 하기 너무 바빠요.
예. 홀하고. 예.
얘부터 가야 돼요. 얘가 제일 먼저 나와요.
살려드릴게.
훌랄라 창업하시기 전에 혹시 다른 일을 어떤 일을 하셨어요?
저는 회사 다니다가, 네, 회사 한 1년 6개월 정도 다니다가 이제 그만두고 이거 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예, 예. 근데 제가 뵙기에 상당히 그 나이가 좀 어려 보이시는데,
네, 나이가 좀 젊습니다.
예, 그 여쭤봐도 될까요?
네, 올해 27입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
그러면 이제 이게 사실은 청년 창업인 거예요.
네.
예. 직장 생활 할 때 하고 지금 창업하셔서 해보시니까 뭐 비교를 하자면,
일단 제가 하는 만큼 들어오는 게 있고, 뭐 만족도도 느끼고, 이렇게 누구 터치 없이 그냥 제가 할 일만 하면 되니까 그런 거에서는 이게 더 좋다고 만족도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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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시는 만큼 노력한 만큼 돌아오니까 그러면은 참 좋네요.
네. 네. 네.
저 실례지만 관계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여기 사장님하고?
저는 막내 처제입니다.
아, 막내 처제. 그러면 동생분.
네, 제 동생.
예. 설거지 부려먹는데 억울하지 않아요?
<laughs> 괜찮아요. 그냥 하면 재밌기도 하고 깔끔하게 하면 저도 기분이 좋으니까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모범적인데.
<laughs> 앞으로 좀 더 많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소금 하나, 핫 하나요. 포장이에요.
수시로 그 자리에 서시는데
네. <laughs> 감시요.
감시하는 겁니까? 제대로 하나 못하나?
네. 조언 and 감시. 어깨 너머로 배워놔야 제가 다 할 수 있으니까 저도.
아, 온 가족이 다 뛰어들었는데 잘 되니 얼마나 다행입니까? 그죠? 예. 하여튼 이제 아까 저기 축하 화환 중에 네가 먹은 닭만큼만 팔아라 뭐 이런 거 있던데, 예.
네네. 아, 네네.
원래 닭을 좋아하세요?
네, 닭을 좋아하죠, 제가.
예.
예. 근데 이거 하면서 더 먹는 것 같습니다. <laughs>
빠른 게 뭐야?
이게 제일 빠르고 4분, 10분, 16분.
6시 4분? 이거는 이거?
아, 이게 조리도 하시고 또 배달이 밀리면 배달도 직접 가시고 그러시는군요.
예, 바쁠 땐 오토바이가 좋은데 오토바이들이 밀려가지고.
아, 예. 오토바이가 한 대 있는 것 같던데요?
예,
다른 분이 쓰시는 것 같긴 하던데요.
배달 직원이 계속 하는데.
예.
예, 맛있게 드세요. 배달이요. 맛있게 드세요. 그래도 훌랄라가 이제 이름이 있고 하니까 호응도 있는데
예. 예.
이거보다 더 바빠야 돼요, 사실.
엄청 바쁘던데요?
더 바빠야 돼.
아,
한 100평 얻어가지고
글쎄요.
기계 2대 갖다 놓고 그 앞에서 기계 굽는 거 보여주면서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예, 예. 보여주면서 이렇게 막, 예. 그런 방법은 하나를 더 하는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오토바이도 들어오셨는데 지금.
네. 아, 우리 오토바이 기사 고생이 많으세요.
세 군데 갔다 왔다고?
엄청 많이 바쁘셨죠? 네. 창업하실 때 목표로 잡았던 뭐 예상 매출액이랄까, 그건 한 어느 정도 되셨어요?
아, 그런 건 없었습니다.
아, 그건 딱히 없었어요?
네.
예.
그냥 장사가 한번 해보고 싶었고 좀 일찍 시작하면 나중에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예. 예. 아, 그랬을 때 이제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 있잖아요. 치킨이 아닌 것과 치킨을 생각할 수 있고, 치킨으로 생각했을 때도 또 여러 가지 있잖아요.
네.
그 과정이 어떠셨어요? 예.
저희 당진에도 옛날에 제가 맛있게 먹었었거든요, 훌랄라를.
옛날에 저기 훌랄라를 맛있게 드셨어요?
네.
아,
그래가지고 괜찮은 것 같다. 그리고 주변 지인들 다 평도 좋고 해서 아, 그러면 이거 괜찮겠다 해서 한번 하게 됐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예. 그때 드셨던 메뉴가 뭐였어요?
그때는 그 치즈 바베큐를 먹었어요.
아, 치즈. 훌랄라 치즈가 참 또 맛있지 않습니까?
그쵸.
예. <laughs> 근데 그렇다고 그때 결정하시진 않았을 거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이게,
그때는 그냥 닭집이다 생각하고 먹은 거지 아무런 생각 없이.
이제 사업을 하시겠다고 생각했을 때 그게 떠올랐을 수 있네요.
네.
혹시 다른 브랜드를 생각해 보신 거는 없었어요?
근데 웬만한 뭐 다른 치킨 브랜드 보면 홀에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게 한정되어 있잖아요.
음, 예, 예, 예,
저희는 어떤 호프 개념이랄까?
예,
좀 그런 사람들 두루두루 오고 배달도 하면서 좀 그런 분위기를 좋아하니까 제가도 그래서 훌랄라면 괜찮겠다.
예, 음, 음, 음.
치킨이 아니더라도 마른 안주 드시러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 그렇죠, 그렇죠. 치킨 전문점이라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이제 호프라는 형식의 사람들이 찾아와서 이제 다양하게 즐기고 시간을 보내고 사람들하고 즐겁게 어울릴 수 있고 그런 건데 치킨 또한 되게 맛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이런 컨셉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네.
아, 그럼 잘 맞아떨어진 거네.
네. 선생님 놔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하나, 둘, 셋, 짠!
사업을 하시고 싶긴 하셨지만 이 사업을 하실 때 막상 뭐 좀 걱정되거나 뭐 좀 아,
안 해본 일이니까 좀 적응을 어느 정도면 적응을 할 수 있을까 뭐 그런 건 그런 거밖에 없었습니다.
예, 예, 예. 아까 보니까 조리를 되게 잘하시던데 그러면 적응 기간이랄까 이게 뭐 어느 정도 걸렸어요?
정확히 한 3, 4일?
3, 4일.
네.
아, 본사에서 교육을 받으시고, 예, 예,
내려와서 매니저분들이랑 일하고 그거 본사 교육 빼고 매니저님들 오셔서 포함해서 4일.
음, 4일. 아,
솔직히 매니저님들 덕분에 속속 더 들어왔죠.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 이모님들이 오셔가지고 되게 괜찮았습니다.
매니저님들이 되게 호감이 가셨나 봐요. 열심히 도와주시.
어머니 뻘이시다 보니까 뭔가 좀 편안하고 물어보는 것도 그냥 딱딱딱 물어볼 수가 있고.
예. 음, 전문가들이시니까 뭐, 예.
네.
야, 그래도 4일이면 굉장히 빨리 숙달되신 거네요.
아직 젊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죠.
<laughs> 근데 진짜 매니저님 그 이모님들 덕분에 조금 빠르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는 막 매니저님이라고 안 하고 그냥 뭐 이모님, 이모님 이러고.
예, 네, 예. 전체적으로 이제 보름 동안 잘 왔는데 그 느낌이 일단은 긍정적인 쪽이시네요.
네.
그죠? 예.
그거는 지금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말투나 이런 느낌이 약간 무뚝뚝하면서 또 할 말은 또 다 하시는 스타일이에요.
아, 네. 아, 예.
예.
<laughs> 예.
친구들한테 인기가 좀 많고 그러셨죠?
아, 교류 관계가 좋긴 합니다.
그죠? 예. 우정, 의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러실 것 같아요.
네, 그거 중요시하죠.
아, 그거 중요시하죠.
네.
예. 아드님과 아버님과 대화를 하시면 요 창업에 대해서는 어떤 말씀하세요?
아, 초창기에는 서로 정신없고 힘들어서 얘기 자체를 못했습니다.
아, 그래서. <laughs> 예.
진짜 정신없었습니다. 진짜.
근데 이제는 이제 안정화가 딱 돼가지고, 네.
네, 어느 정도 뭐 밀려도 배달이 밀려도 다 할 수 있고 어느 정도 들어오셔도 다 되니까 지금은 괜찮습니다.
음, 예.
Miss you, but I wasn't the hero to save us. But I recall it, the leaves that were falling, and you heard me calling. But whenever you're lonely, you have nobody.
이렇게 깔끔하게 드시기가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너무 맛있어요.
가자, 우리.
뭐 한 지 얼마 안 됐지만 네, 충분히 지금도 만족하고 있고 그냥 꾸준하게만 되면
음, 이걸 하셔가지고 잘 되시면 뭐 하나를 더 하시거나 그런 생각도 해보셨어요?
그것도 지금 생각은 하고 있어요.
I'll always be near and remember me by this lullaby.
훌랄라 당진점 화이팅!